이 파랑새가 처음 들어올 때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잎장이 이 화분 하나 가득 찼었거든요. 그런데 얘가 좀 치마를 잘 입어서 제가 처음에는 좀 물을 너무 많이 말렸어요. 하엽이 지도록. 그런데 요즘은 걸이대 내놓고 오는 비 다 맞추고 있는데도 이렇게 얘가 하엽을 엄청 많이 밑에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하엽을 이렇게 많이 졌고요. 얼굴이 너무 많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얘를 좀 뽑아 보려고 합니다. 위에 있는 마사는 이렇게 덜어놨고요. 이제 뿌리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뽑힐 것 같아서 핀셋도 큰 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러네요. 흙은 마사가 많고요. 우리 집에 안 맞아서 조건이, 우리 집은 좀 건조해서 다른 집들은 마사 80대 상토 20 이렇게 하는가 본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했거든요. 베란다가 올해 처음이라서 걸이대도 올해 처음이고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애들이 너무 말라요. 그래서 상토를 더 보충해준 애들이 있는데 얘는 이제 다른 데서 심어서 화분째로 온 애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놔뒀는데 얘도 결국은 상토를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문제가 있을지는 이제 뿌리를 더 확인해 보긴 해야 되는데, 왠지 마른 뿌리들이 이렇게 많이 말리면 이렇게 뿌리가 죽는 것 같아요. 말라서 하는 뿌리들이 말라서 죽고, 또 굵은 뿌리에서 이제 새 뿌리가 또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아까 여기 위에다가 칼슘 가루, 계란 껍질 분쇄한 가루죠, 분말. 그거를 한 숟갈 정도 줬었거든요. 지금은 다른 거름은 없고요, 준비된 게. 그래서 오늘은 그거밖에는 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뿌리가 시원찮아요. 목대는 굵고 뿌리가 상했나? 어떻게 된 거지? 아, 이게 아까 내가 계란가루 준 건가? 이게 계란가루 준 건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손깍지면은 끈적끈적하고 이렇게 하면 찐득찐득 늘어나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어쨌든 얘가 뿌리가 건강하지가 않네요. 하얀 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아, 얘는 뿌리를 다시 받아야겠네요. 받아줘. 거름이 문제가 아니라 흙이 문제가 아니고 뿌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엽은 떨어지지도 않네요. 이렇게 탁 붙어가지고 당겨도 안 떨어져요. 얘를 이쪽 뿌리 쪽을 물로 씻어가지고 좀 절단을 해봐야 되겠어요. 뿌리를 물로 씻어왔답니다. 뿌리가 정말 왜 이런지 벌써 이쪽이 색깔이 다르죠. 그래도 여기 끝에서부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음? 괜찮은가? 이거 깨끗한 거 아닌가요? 이 뿔고리한 색은 얘가 물이 들어서 이런 것 같은데, 그러면 얘를 마데카솔 가루를 발라준 다음에 좀 말려가지고 뿌리를 내야 되겠네요. 자, 마데카솔 가루를 발라주고요. 이쪽엔 잘 안 묻네. 붓을 사야 되는데. 수분이 조금 마르면 이제 순간 접착제를 발라줄 겁니다. 그리고 뿌리를 새로 받을 거예요.
순간 접착제 안 바르고요. 그냥 마데카솔만 바른 상태로 이렇게 화분 위에다가 올려서 그늘에 놔두겠습니다. 반그늘에. 그러면 뿌리가 내리겠죠. 그 다음에 잘 심어주겠습니다. 우리 환경에 맞는 흙배합을 해가지고요. 얘는 누구일까요? 빨강새가 되었던 파랑새랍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느 날부터 물을 줘도 물 반응을 안 하고 계속 하엽만 지길래 뽑아보았더니 뿌리가 시원찮아서 잘라보았어요. 그랬더니 목대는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려서 뿌리를 내려서 심어야겠다, 새 뿌리를 받아야겠다 생각하고 놔뒀죠. 그런데 뿌리가 한 보름 이상 두어도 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마사에다가 그냥 심어 보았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하엽을 다 제거하고 다시 심어 주었죠. 그리고 이제 물은 주지 않고 놔두었었는데 아이가 점점 이렇게 싱싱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잎장도 초록색으로 변하고 성장하는 듯하고 또 뒤에서 하엽도 지고 해서 뿌리가 내렸나 해서 지금 다시 뽑아 보았어요. 그랬더니 자, 여기 뿌리가 보이시죠? 이쪽 마른 곳에선 뿌리가 안 나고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여기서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네요. 그래서 얘를 다시 잘 심어주려고 합니다.
파랑새 새뿌리를 받으려고 했는데 목대는 마르고 뿌리는 나지 않고 해서 그 작은 화분에다가 마사만 넣고 꽂아놨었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한 몇 뿌리 됐진 않아도 뿌리가 살짝 나오는 것을 확인했으니까 이제 안심하고 제 화분에다가 오늘 심었답니다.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하는 걸 확인했으니까 한 일주일만 더 있다가 첫물을 주고요. 또 얘는 치마를 잘 입는 아이니까 걸이대로 내놓아야 되겠죠. 한 앞으로 보름 동안만 반그늘에 놔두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파랑새 어떻게 되는지 알고 마음을 그동안 많이 졸였답니다. 지금 소스병으로 이렇게 화분 테두리 가해로 한 바퀴만 살짝 물을 주었답니다. 뿌리가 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수분을 찾아서 뿌리가 더 잘 성장하도록 그런 자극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파랑새, 잘 키워봐야겠어요. 얘는 햇볕을 많이 필요로 하고 또 치마를 잘 입는 아이라서 얘는 마사 비율을 한 90 하고 상토라고 해야 할까요? 바특 같은 그 흙을 10% 정도 그렇게 섞어서 심어주었답니다. 우리 파랑새 갈까봐 <laughs> 걱정 많이 했는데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나는 소리는 풍경소리랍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소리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